나는 혼자가 아니다. 다른 사람이 있다. 그것도 아주 가까운 곳에 분명하다. 먹을거리가 떨어져 마트로 갔다. 그동안 마트에 갈 때마다 진열대에 놓인 상품들의 위치가 조금씩 바뀌고 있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좀비들이 우연히 마트에 들어왔다가 진열대에 부딪혀서 위치가 바뀌고 떨어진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이번에 가보니 그동안 내가 계산대 서랍에 숨겨둔 참치 통조림이 모두 사라졌다. 좀비들이 어지르지 못하게 챙겨둔 것들이었다. 좀비들이 서랍을 열고 통조림을 다 가져갔다? 그건 말도 안 된다. 어딘가에 생존자가 더 있는 게 분명하다. 하지만 어디에, 어떻게 그들을 찾을 수 있을까? 마트 창고에서 검정 페인트를 찾아냈다. 옥상에 내 호수와 전화번호를 커다랗게 써놨다. 백이 동 천오백일 호 공일공 사삼오칠 엑스엑스엑스엑스. 다른 건물에 누군가 살아있다면 보고 연락하겠지. 그리고 바람에 날아간 옷가지 대신 검정 페인트로 옥상 바닥에 Help me라고 썼다.
애국심에 도와주세요 라고 쓰려다가 헬기나 비행기를 조종할 줄 알면 영어는 기본일 테고 우리말을 모르는 주한 미군이 볼 수 있으니 영어가 나을 것 같았다. 이제 좀비처럼 걷는 게 익숙하다. 좀비처럼 사는 게 편할 때도 있다. 굳이 씻을 필요도 없고 이성에게 잘 보이려고 예쁘게 꾸밀 필요도 없다. 경쟁도 없고 생긴 것도 모두 비슷비슷하다. 하지만 우리는 이성이 있는 인간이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왜? 야구 강식의 치열한 경쟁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성, 니꼬르 경쟁일까? 그 많던 인간은 다 어디로 갔을까? 칠십억 인구, 서울과 수도권에만 이천만이 넘게 살았는데 다 어디 있는 거지? 다 좀비가 된 걸까? 도대체 좀비들은 언제 죽을까? 도대체 어디서 뭘 먹고 살아있는 걸까? 죽었다 깨어나면 안 먹어도 살 수 있는 걸까? 혹시 처음에 나타난 좀비들은 굶어 죽고 대신 다른 사람들이 매일 수천, 수만 명씩 좀비로 변하는 게 아닐까? 언젠가 나도 변하는 게 아닐까? 그럼 그 다음은? 내 영혼은 어떻게 되는 걸까? 지옥에 떨어질까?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좀비가 나타나기 시작한 걸까? 설마 그 많은 사람이 다 좀비에게 물린 걸까?
금요일 퇴근 때만 해도 아무 일 없었다. 그럼 사흘 만에? 황사? 바이러스? 그럼 왜 나는 무사하지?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떤 향체가 있는 걸까? 설마 내가 선택받은 사람일까? 아니면 저주받은 사람일까? 알 필요 없다. 안다고 달라질 건 없다. 그래, 구조대가 오지 않는 한 달라지는 건 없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전화도 찾아오는 사람도 없다. 하긴 좀비 흉내를 내고 다니려면 앞만 보고 걸어가야 한다. 그러다 보면 옥상에 씌어진 주소와 전화번호를 보지 못할 것이다. 괜히 아까운 휴대폰 건전지만 낭비했다. 마트에서 가져온 식품을 구석이나 갖추려고 냉장고에 넣으려다 환하게 켜진 냉장고 안 백열등을 보고 전기가 다시 들어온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리고 저녁에 수도꼭지에서 요란한 소리와 함께 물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다. 그 소리에 놀란 나는 허겁지겁 수도꼭지를 잠갔다. 문득 의문이 생겼다. 과연 이런 인류 멸망, 멸망의 상황을 대비해 모든 게 자동으로 복구되게끔 설계된 것일까? 아니면 정부가 아직 멀쩡한 국민들을 위해 필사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것일까? 서울에는 발전소가 없다. 경기도에는 있나? 어쩌면 서울만 이 난릴지 모른다. 물은 어딘가 수자원공사 직원이 최소한 한 명은 살아있는 게 분명하다. 자기도 답답하니 뭔가 조치를 취했겠지.
나는 그냥 받아먹기만 하면 되는 거다. 전기밥솥으로 밥을 했다. 생쌀을 씹어 먹다가 밥을 해 먹으니 너무 부드럽고 온몸에 온기가 퍼지는 것 같다. 갈 곳도 걸어올 사람도 없겠지만 낭비한 휴대폰 건전지는 충전했다. 어차피 꽂을 콘센트는 많다. 그리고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충전하고 음악을 들었다. 걸그룹 노래만 저장한 엠피쓰리였다. 그 많던 걸그룹은 다 어떻게 됐을까? 그 애들도 다 좀비가 됐을까? 상상만으로도 언짢아진다. 분명 모든 인간이 좀비가 된 건 아니다. 전기도 그렇고 물이 나오는 걸 보면 분명 사람이 살아있다. 설마 좀비들이 갑자기 지능이 생겨 그런 사실을 시설을 가동하진 않았겠지. 문득 어딘가에 누군가에 살아있다면, 그리고 그가 우리 아파트 단지와 가까이 있다면 마트 물건이 안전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 종일 마트를 오가며 먹을거리를 옮겼다. 그러다 보니 이제 좀비쯤은 무섭지 않다. 오히려 인간이 더 무섭다. 내 먹을거리를 먼저 가져가는 인간 말이다. 물은 다시 나오지만 화장실은 쓸 수가 없다. 변기물 내려가는 소리를 듣고 놈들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전기도 전기 밥솥으로 밥을 할 때만 쓰고 있다. 불은 높은 층이라 괜찮을 것 같지만 큰 길 쪽 내리막 언덕에서 불빛을 보고 오는 좀비가 있을 수도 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빌어먹을 인간. 마트에 가는 길에 한 인간을 만났다. 이제 갈갈이 찢겨 죽은 인간이라 욕은 하지 않겠다. 녀석은 처음부터 어수르게 행동했다. 비록 좀비처럼 위장은 했지만 처음 그를 볼 때부터 나조차도 그가 인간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사내는 내 맞은편에서 걸어오고 있었다. 군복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어디서 부상을 당했는지 다리를 질질 끌며 걷고 있었다. 그것까지는 괜찮았다. 하지만 신선한 피까지 흘리는 바람에 좀비들의 시선을 끌었다. 여기까지는 무사히 온 게 기적이었다. 좀비들은 상처 입은 먹잇감을 쫓는 하이에나처럼 그 사내의 뒤를 졸졸졸 따라갔다. 그때까지 사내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좀비 흉내를 내고 있었다. 어쩌면 뒤에 눈이 없어서 그렇게 침착할 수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아무튼 좀비들이 그의 앞을 가로막자 사내는 당황하기 시작했다. 어떻게든 위험을 벗어나려고 서두르다가 좀비들에게 완전히 에워싸였다. 나는 맞은편에서 그 모습을 모두 볼 수 있었다. 게다가 내 뒤에 있던 좀비가 좀비 걸음으로 치면 거의 뛰다시피 해서 그에게 다가가는 걸 보고 내키지는 않았지만 나도 그를 향해 걸어갈 수밖에 없었다. 좀비에 에워싸인 사내의 욕설이 들렸다. 이어 사내는 비명과 함께 발악하며 소리쳤다. 혼자 죽지 않아. 순간 폭음과 함께 땅이 흔들리고 그를 에워쌌던 좀비들이 사방으로 날아갔다. 나 역시 폭풍에 휘말려 나가 떨어졌다. 수류탄이었나 보다. 귀가 멍하고 정신이 없었다. 좀비처럼 걸어야 하는데 귀가 멍하니 몸을 가눌 수가 없었다. 죽을 뻔했다. 죽으려면 혼자 죽지 왜 엄한 나까지 죽을 뻔하게 만드는지 욕짓거리가 나오는 걸 간신히 참았다. 욕을 하면 좀비들이 나에게 달려들, 달려들 테니까. 그리고 멍한 정신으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나는 깜짝 놀랐다. 나와 똑같은 처지의 두 사람을 보았다. 겉모습은 분명 좀비처럼 보였지만 놀라고 당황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쓰러져 있는 두 사람. 그들은 좀비처럼 바닥에 널브러져 허우적거리지 않고 자리에 앉아 정신을 차리려고 머리를 쥐어짜고 있었다. 분명 다른 좀비와 다른 행동이었다. 아마 나도 그들처럼 앉아 있었던 것 같다. 나는 재빨리 다른 좀비처럼 바닥에 쓰러져 뒤집어진 거북이처럼 한참을 허우적거렸다. 그러느라 그들이 어떻게 됐는지 어디로 갔는지 보진 못했다. 나는 온몸에 냄새가 나는 좀비의 찢어진 살 가죽을 뒤집어 써서 좀비들은 나를 그냥 지나쳐 갔다. 하지만 거대한 폭음 때문에 온 동네 좀비들이 우리 아파트 단지 안으로 모여들었다. 베란다에서 내려다보니 마치 인파로 가득한 주말의 명동 거리 같았다. 좀비들이 아파트와 아파트를 섬으로 나누어 놓은 것 같았다. 거대한 바위 섬으로 새들과 새만이 이어주는 바위섬. 이제 상가 마트에는 먹을 게 없다. 통조림과 햄, 쌀을 다 집으로 옮기고 나니 묘한 쾌감이 들었다. 넉 달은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이것도 다 떨어지면 일 킬로미터 떨어진 이마트에 아직 물건이 남아있을까?
지금 있다 해도 한 달 후에도 남아있을까? 너무 위험한 일을 수도 있다. 하지만 선이도 집까지는 무사히 갔는데 나도 갈 수 있을 것이다. 차를 타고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마트에서 짐을 싣는 동안 좀비들이 모여들 테고 전기 자동차는 소음이 적어 청각이 예민한 시각 장애인들도 이용할 수 있다던데 전기 자동차가 있으면 좋겠다. 소음기 달린 총도. 이마트는 복도들이 한번 휩쓸고 간 것 같았다. 건질 게 없었다. 과일, 채소 매장 쪽은 하얗게 곰팡이가 피고 썩은 과일과 야채들로 냄새도 장난이 아니다. 게다가 매장을 어슬렁거리는 좀비들도 많았다. 어쩌면 나처럼 좀비로 위장한 인간일지도 모르지만 좀비인 척 하느라 자세히 찾아볼 수도 없었다. 아무튼 이제 구조대가 오든가 정부가 다시 제 역할을 하든가 할 때까지 버틸 음식은 충분하다. 넉 달 안에, 최대한 육 개월 안에 온다면 말이다. 사람을 죽였다. 어차피 좀비라도 부모를 죽인 놈이 그깟 사람 하나 죽이는 게 무슨 대수인가 싶기도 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번엔 진짜 사람이었다. 좀비가 아니다. 옥상에서 똥을 싸고 다시 내려오는데 좀비가 우리 집 앞에 서 있었다. 너무나 놀랐다. 나는 맨손이었고 녀석의 손에는 기다란 멍기 스패너가 들려 있었다. 망설일 새가 없었다. 나는 재빨리 몸을 날렸고 특히 녀석의 머리와 목을 노렸다. 둔탁한 소리와 함께 녀석의 손에서 몽키 스패너가 떨어졌다. 그 소리가 요란하게 복도를 울렸다. 나는 본능적으로 몽키 스패너의 눌러 소리를 줄이고 다시 집어들었다. 그리고 사정없이 녀석의 머리를 내리쳤다. 처음엔 몰랐다. 피가 터져 나왔다는 걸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서야 바닥에 피가 흐르고 얼굴에 피가 묻은 걸 깨달았다. 덜컹 겁이 났다. 사람이었구나. 내가 사람을 죽였구나. 하지만 사람을 죽였다는 죄책감보다 계단을 타고 흘러내리는 피를, 피가 좀비들을 불러 모을 것 수도 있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 허둥대고 옷가지를 들고 나와 바닥의 피를 닦아내고 시체를 안방으로 옮겼다. 어떻게 알고 온 걸까? 마트에서 내가 먹을거리를 옮기는 걸 보고 내 식량을 탐낸 걸까? 갑자기 옥상에 써놓은 호수와 전화번호가 생각났다. 까맣게 잊고 있었다. 문득 수류탄으로 자폭한 그 사내도 아파트 옥상 벽에 주소를 보고 나를 찾아오려고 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옥상 벽에 쓴 주소와 전화번호를 다시 시너와 검은 페인트로. 이마트보다는 좀 멀지만 평소 이마트보다 손님이 적으니 어쩌면 먹을 만한 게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홈플러스에 가기로 하고 아파트 현관을 나오다가 백삼 동 전기 계량기 함 앞에 서 있는 좀비를 발견했다. 계량기가 돌아가는 게 그 녀석의 관심을 끈 것 같다. 잠시 백삼 동에 누군가 살아있고 그래서 계량기가 돌아가는 게 아닌가 생각했지만 항상 플러그가 꽂혀있는 냉장고가 전기를 쓰고 있는 것이려니 하고 그냥 지나쳐 홈플러스에 다녀왔다. 먹을 건 없었다. 대신 실리콘을 가져와 안방의 문과 창문을 완전히 봉해버렸다. 이제 시체 썩는 냄새는 좀 덜하다.
좀비 영화나 핵전쟁 후 인류에 대한 영화에서 나처럼 고립되거나 혼자 떠돌게 된 사람이 나올 때면 난 똥을 싸고 어떻게 뒤를 닦을까 궁금했다. 그런데 의외로 오십 미터짜리 두루마리 화장지가 오래 간다. 혼자 지낸 지 석 달은 지난 것 같은데 오십 미터짜리 두루마리 하나 개밖에 쓰지 않았다. 하긴 먹는 게 부실하니 똥도 덜 나오겠지. 당연한 거다. 놀랄 일은 아니지. 아무튼 어머니가 사다 놓은 오십 미터짜리 삼십 개들이 화장지 박스 두 개가 아직 그대로 남아있다. 똥만 쌀 때면 쓰는 십오 년은 쓸 수 있을 것 같다. 그때까지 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최소한 똥을 못 싸서 죽진 않을 것 같다. 비명이 들렸다. 여자의 비명이다. 정말 오랜만에 듣는 여자의 비명이었다. 도대체 지금까지 잘 버텼으면서 어쩌다가 저런 실수를 한 걸까? 지금까지. 그러고 보니 이젠 좀비가 나타난 게 언제인지 얼마나 지났는지 정확히 모르겠다. 달력을 넘기는 걸 잊은 탓이다. 휴대폰을 켜서 날짜라도 확인해 볼까 하다가 괜히 휴대폰 시작음이 좀비의 관심을 끌지 않을까 싶어 그냥 덮어버렸다. 세상이 너무 조용하다. 그리고 보니 비명을 들었을 때 일일이에 전화라도 해볼 걸 그랬다. 깜빡했다. 그런 게 있었다는 걸. 다시 전기가 끊겼고 물도 끊겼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